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의 가장 처음 시간 주의 택하신 거룩한 백성들을 기도의 자리로 불러 모아 주시고 주님과 깊은 교제가 있는 시간이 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나라 이 민족을 사랑하셔서 일제치하에서도 6.25와 같은 전쟁의 폐허에서도 기도의 끈을 놓지 않고 기도했던 백성들의 그 기도를 들으시고 여기까지 이 나라 이 민족을 도우시고 인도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 나라 이 민족 여러 가지로 어지럽고 위기의 상황 가운데 있다고 말들을 하지만 이렇게 깨어 기도하는 백성들의 눈물의 기도가 있기에 주께서 이 나라를 권능의 손으로 붙들어 주시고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세계 열방의 선교함으로만 쓰임받는 복된 나라 대한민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복음의 중심에 우리 마산 성은교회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가 날마다 예배 드릴 때마다 주님의 임재를 체험하는 교회 되게 하시고 기도할 때마다 주가 일하심으로 말미암아 응답받음의 체험이 있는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새벽에 나와 기도하는, 이렇게 주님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 날마다 가정을 붙들어 주시고 가정의 평안함을 더하여 주셔서 기도의 사명 끝까지 능력 있게 감당하실 수 있도록 사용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옹기와 같이 깨지다, 옹기와 같이 깨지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입니다. 내용은 옹기를 깨라는 겁니다. 왜 그런가? 너희들을 깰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요, 내가 아들을 깬다, 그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대속의 내용이요, 19장 전체에 나와 있는 중요한 내용입니다. 먼저는 토기장의 집에 가서 하나님이 토기장이가 되시고 너는 진흙이라는 메시지를 18장에서 들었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 오늘 본문에서 토기장에 옹기를 하나 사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옹기를 가져다가 깨트리라고 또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이 깨트리는 의미가 뭡니까? 그랬더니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에 죽음과 파멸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렇다는 것입니다. 먼저 옹기를 사라고 하는 것이 1절, 우리 1절을 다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가서 토기장이의 옹기를 사고 백성의 어른들과 제사장의 어른 몇 사람과. 이렇게 옹기를 산 다음에 그리고 깨트리라고 하는 내용이 10절에 나옵니다. 우리 10절도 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시작. 너는 함께 가는 자의 목전에서 그 옹기를 깨트리고. 그러니까 이제 깨트리는 이유는 심판이라는 것입니다. 11절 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에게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사람이 토기장의 그릇을 한번 깨트리면 다시 완전하게 할 수 없나니 이와 같이 내가 이 백성과 이 성읍을 무너뜨리리니 도벳에 매장할 자리가 없을 만큼 매장하리라. 이것이 오늘 본문의 요약이라는 겁니다. 옹기를 사라 먼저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 깨트려라. 깨트리는 이유가 무엇인가? 그게 심판을 상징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도대체 무슨 죄를 지었기 때문에 이렇게 심판을 받아야 되는가? 샘플로 하나를 말씀하시는데 인신제사입니다. 자녀들을 태워서 죽이는 겁니다. 몰렉 제사라고 그러죠. 므낫세 왕 때 이런 끔찍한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이거 하나만 봐도요, 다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예루살렘 문을 보면 가장 먼저 이제 북쪽에 있는 문이 양의 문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들어와서 예배부터 드리고 그 다음에 문들이 쭉 있고 이 제일 밑에가 느헤미야 3장에 나오는데 분문이 나옵니다. 쉽게 지금 요즘 말로 하면 똥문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분문인데 분문이라고 그러지 않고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 하시드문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난해주를 보시면 질그릇 조각의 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제 옹기를 깨트리라고 그래서 깬다는 의미에서 하시드문이라고 표현했던 것 같습니다. 이건 여기에만 나오는 내용이고요. 일반적으로는 힌놈의 골짜기 많이들 들어보셨죠? 힌놈의 골짜기라고 그럽니다. 분문을 넘어서면 이스라엘이 이제 쓰레기를 다 모아서 태우는 장소가 나오는데 거기서 인신제사를 드렸습니다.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 또는 이것을 죽음의 골짜기라 그럽니다. 그래서 헬라어로는 게헨나라고 부릅니다. 이 게헨나에서요, 영어 헬이 나왔습니다. 지옥이죠. 그러니까 지옥문을 상징하는 겁니다. 오늘 19장 전체를 보면 이제 우리가 제일 익숙한 거는 힌놈의 골짜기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읽어보셔서 아시는 것처럼 도벳이라는 말이 되게 많이 나옵니다. 도벳. 도벳은 무슨 뜻이냐? 북이라는 뜻입니다. 북.
이 둥둥 크게 소리나는 북. 그러면 북을 왜 쳤는가? 아이들을요, 자녀들을 불에다가 태워 죽이니까 자기 아이들이 엄마 아빠 찾겠죠. 막 비명 지르면서 엄마! 새벽에 주무셔야 되는데 <laughs> 막 비명을 지르겠죠. 엄마 아빠. 생각만 해도 끔찍하지 않습니까? 그 소리가 듣기가 싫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시끄럽게 하려고 북을 때린 겁니다. 그 자리에서 쿵쿵쿵 그 소리 안 듣겠다고. 기가 막히죠. 말도 안 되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만 지금 계속해서 도벳, 북이라는 말을 씁니다. 이게 예레미야서에서만 강조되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내가 너희 도벳에서, 너희가 북치던 그 자리에서 너희들 다 죽여버릴 거야. 하나님이 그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2절부터 우리 6절까지 한번 쭉 그 내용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2절부터 6절까지입니다. 시작. 하시드문 어귀 곁에 있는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로 가서 거기에서 내가 네게 이른 말을 선포하여 말하기를 너희 유다 왕들과 예루살렘 주민아 여호와의 말을 들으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이곳에 재앙을 내릴 것이다. 그것을 듣는 모든 자의 귀가 떨리니 이는 그들이 나를 버리고 이곳을 불결하게 하며 이곳에서 자기와 자기 조상들과 유다 왕들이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무죄한 자의 피로 이곳에 채웠음이며 또 그들이 바알을 위하여 산당을 건축하고 자기 아들들을 바알에게 번제로 불살라 드렸나니 이는 내가 명령하거나 말하거나 뜻한 바가 아니니라. 그러므로 보라, 다시는 이곳을 도벳이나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라 부르지 아니하고 오직 죽음의 골짜기라 부르는 날이 이를 것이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러니까 죽음의 골짜기가 게헨나입니다. 지옥문이라 부를 것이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깨트려 버리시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원래는 우리가 다 망해야 됩니다. 우리가 죄인입니다. 그런데요, 하나님께서는 대안이 있으신 겁니다. 하나님의 대안이 무엇인가? 우리를 차마 깨트려 버리실 수 없으셔서 독생자 예수님 아들을 깨트려 버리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19장을 읽으면서 우리가 뭘 깨달아야 되는가? 사실은 우리가 깨져서 우리가 죽어야 될 운명인데 우리가 이렇게 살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인가? 예수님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해석하는 것이 옹기가 예수님이라는 겁니다.
옹기 되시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다 깨트려 주셨습니다. 마가복음 14장에도 보시면 마리아가 향유 옥합을 깨서 예수님께 가져다 붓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복음이 전파되는 모든 곳에 이 여인의 행한 일도 너희들 다 기억해야 될 거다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깨진 향유 옥합을 통해서 우리가 뭐가 연상이 되는가? 예레미야 19장이 연상이 되는 겁니다. 깨진다는 개념. 예수님이 깨지셨다. 우리가 깨져야 되는데, 우리가 지금 이제 사순절간 고난주간을 이제 앞으로 보내게 되는데, 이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를 깊이 묵상하신 우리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레미야서뿐만 아니라 실은 우리가 깨져야 되는데 하나님이 이처럼 우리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님을 깨트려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우리를 건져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내가 깨져야 될 옹기, 예수님이 대신 깨셔 주셨다는 거 붙들고 이 믿음 붙들고 흔들리지 않는 주의 거룩하고 신실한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의 주님, 감사합니다. 실은 내가 깨져서 죽어야 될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깨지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셔서 말할 수 없는 은혜로 주의 자녀 삼아 주신 것 진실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십자가의 은혜 일평생 잊지 않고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그 은혜가 체험되어지는 복된 인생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